테라리아는 참 불친절한 게임이에요. 아무것도 안 알려주고 덩그러니 시작해. 제가 처음 테라리아 시작할 때는 몰라서 몸통 박치기 하면서 알아가고 했는데 여러분들은 그러지 말고 쉽고 편하게 게임합시다. 이번에 테린이가 알아야 할 게임 시스템은 조합입니다. 조합은 거의 모든 생존 게임의 기본이 되는 시스템이죠. 테라리아에도 조합이 있습니다. 그런데 옆집의 조합 시스템을 생각하면 안 됩니다. 옆집은 몇 곱하기 몇 공간에 아이템을 하나씩 놓아서 조합한다면 테라리아에서는 재료들만 인벤토리에 준비하고 one click으로 조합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조합은 인벤토리 아래 조합장에서 할 수 있습니다. 현재 조합 가능한 모든 목록이 일렬로 뜨고 아이템을 클릭하거나 마우스 휠로 조합 목록을 바꿀 수 있습니다. 원하는 조합템을 선택하셨다면 클릭 또는 우클릭으로 조합할 수 있습니다. 꾹 누르면 여러 개 만들어지고요. 그런데 아무것도 없이 하는 조합은 그 가짓수가 엄청 적습니다. 옆집도 이 곱하기 이에서 삼 곱하기 삼으로 만들어주는 조합대가 필요하잖아요. 테라리아에서도 조합대가 있어야 조합이 가능한 아이템들이 대다수입니다. 작업대는 나무 열 개로 만들 수 있습니다. 작업대를 만들고 평평한 두 칸 땅에 놓으면 그 즉시 별다른 행동 없이 조합 가능한 목록이 추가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테라리아에서 조합대는 따로 조작 없이 근처에 가기만 하면 자동으로 조합 목록이 추가가 됩니다. 조합대는 작업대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. 작업대만으로는 금속을 활용한 조합을 할 수 없죠. 이럴 땐 상황에 맞는 조합대가 필요합니다. 먼저 광석을 두 개로 재련하기 위해 화로를 만들어 봅시다. 화로는 작업대 근처에서 돌 스무 개, 나무 네 개, 횃불 세 개로 조합할 수 있습니다. 이제 화로를 설치하면 근처에서 광석을 두 개로 만들 수 있습니다. 철 또는 납의 경우 광석 세 개를 두 개 하나로 만들 수 있는데 철, 납 두 개를 다섯 개 만들어 봅시다. 작업대에서 철 또는 납 다섯 개로 모루를 만들 수 있습니다. 모루 근처에서는 광물을 쓰는 조합들을 할 수 있죠. 이쯤 되면 조합 가능한 목록들이 꽤 많아졌을 겁니다. 이 정도면 휠로도 원하는 아이템을 찾기 오래 걸리고 번거롭죠. 이럴 땐 조합창에 나있는 망치 모양을 눌러주시면 현재 제작 가능한 모든 목록이 깔끔하게 격자 모양으로 나옵니다. 여기서 아이템을 클릭하면 바로 그 아이템의 조합식으로 와지죠. 작업대와 모루 외에도 다양한 조합대들이 있습니다. 각 조합대들은 하는 역할이 다른 것도 있고 어떤 조합대에 상위 기능을 지원하는 조합대도 있습니다. 주로 쓰이는 조합대들은 광물을 두 개로 만들 수 있는 화로, 금속을 이용한 조합을 지원하는 모루, 가구를 조합할 수 있는 제재소, 장신구들을 만들거나 합치는 땜장이의 작업대, 포션을 제조하는 병, 그 이외에 간단한 조합을 지원하는 작업대가 있습니다. 이 중 화로와 모루는 진행하다 보면 이후 아이템의 조합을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상위 화로와 모루로 업그레이드 해야 합니다. 특이하게도 조합대지만 플레이어가 만들어 설치할 수 없는 조합대도 있습니다. 바로 악마제단입니다. 악마제단은 플레이어가 만들어낼 순 없지만 조합대 기능을 하기 때문에 조합을 하려면 멀리 악마제단까지 가서 조합을 해야 합니다. 악마제단에서는 주로 하드 모드 이전 보스 소환템과 나이트 엣지를 제작할 수 있습니다.
조합을 하려면 조합에 필요한 모든 재료들을 인벤토리에 가지고 있어야 하죠. 그럼 조합식을 다 외우고 다녀야 할까요? 괜찮아요. 게임 안에서 조합에 필요한 재료들을 모두 확인할 수 있어요. 처음 월드에 들어올 때 같이 있는 가이드 엔피씨가 알려줍니다. 가이드에게 말을 걸고 크래프팅 버튼을 누르면 조합창과 비슷한 창이 뜨는데 여기에 재료가 되는 아이템을 넣으면 그 재료로 만들 수 있는 모든 조합식을 보여줍니다. 그리고 조합을 하기 위해 필요한 조합대도 알려주죠. 추가로 아이템이 재료인지 아닌지는 아이템에 커서를 올리면 material이라는 단어의 유무로 알 수 있습니다. 있으면 재료, 없으면 거기서 끝이에요. 또 조합할 때 인벤토리 모자라잖아요. 아마 게임하시다 보면 아이템을 분류해서 상자에 넣어두실 텐데 조합할 때는 열고 있는 상자까지는 아이템을 인식을 해서 조합할 수 있습니다. 조합은 꼭 필요한 시스템인데 튜토리얼이 따로 없으니까 사람들이 헷갈려하기 가장 쉬운 것 같더라고요. 그런데 막상 해보면 어렵지도 않은 게 조합이에요. 애초에 특출난 시스템도 아니고 그냥 튜토리얼이 없어서 생긴 문제니까요. 조합만 할 줄 안다면 테린이 분들은 이제 무서울 게 없진 않고 무서운 거랑 싸울 수는 있어요. 파이팅!